장생포 왔어요. 장생포 고래 문화마을. 자, 이 배를 타면 고래를 볼 수 있어요. 멋있죠? 자, 오늘은 고래박물관 옆에서 장생포에 있어요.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래가 한 마리 잡히지 않을까요? 기대를 하면서. 아, 주위 경관이 너무나도 아름답군요.
이건요, 좀 작지만 되게 귀한 거예요. 아무나 잡을 수 있는 거 맞습니다. 맞고요. 볼락 잡았습니다. 첫 번째 끝! 귀엽죠? 자, 볼락입니다. 장생포항에서 고래바다 여행선이 여기 옆에 있어요. 귀여운 볼락 인사드려라. 드려라. 그리고 저는 집으로 안 가져갑니다. 항상 지가 있던 고향으로 다시 돌려보내줍니다. 잘 가라. 오예. 여기 놀래미 잡았습니다. 놀래미. 하, 이쁘지요? 얘는 이제 놀래미라고 하는 거예요. 아하, 낙지를 너무 많이 삼켜버려가지고 이거 빼기가 조금 어렵겠는데요. 자, 두 번째 놀래미였습니다. 아야, 이게 뭘까요? 궁금하기 망상어 같기도 하고. 아까 제가 살려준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세상에. 자, 망상어 큰 겁니다. 도다리 잡았어요. 오늘 여러 종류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움직여 봐봐. 얼굴 보여줘. 도다리 잡았습니다. 이게 도다리 맞나요? 가재미 같은데요. 도다리일까요? 끝!